평소에 누가 죽음에 대해 그리 깊이 생각해 보았겠는가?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서 철학적으로 심오한 의미를 지닌 말들에 대해 너무 소홀히 한다. 고뇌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는 말인데 그런 삶은 무미건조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애증을 제공하지 않음으로써 긴장감을 덜하게 한다. 고뇌하지 않는 삶은 고통스럽다. 육체적 풍요로움은 가져다 주겠지만 정신적 풍요로움은 기대할 수가 없다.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 까닭은 삶이 풍요로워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거꾸로 풍요로운 삶이 그렇게 할 수 없도록 막고 있다. 예를 들면 죽음이라는 말이 그랬다. 탄생이라는 말은 이미 지난 일이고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기 전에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 말이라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지만 닥쳐올 죽음은 다르지 않은가. 탄생이라는 말은 다시는 누구에게나 겪지 않아도 되는 말이지만 죽음이라는 말은 죽는 그 순간까지 평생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하는 화두다. 기왕에 죽기 좋은 날이라 했고 어떤 의미로 사용했건 죽음이란 말이 나왔으니 물었던 것이다. 죽음을 시적으로 문학적으로 볼 뿐이지 크게 의미를 두고 있지는 않아. 그냥 이별하는 거야. 자신이 살았던 이 세상의 모든 것들과 그걸 우리는 사별이다, 죽음이다 그리 말하는 거지. 그 다음에 천당에 갈지 환생하게 될지는 나도 몰라. 죽음은 나와 함께 지냈던 것들과의 영원한 작별이라고 생각해. 그게 다야. 특별할 것도 없고 특별히 의미를 부여할 것도 없지. 내 머리로는 뭘 뾰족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 이런 중언부언이 있나? 헷갈리지? 괜찮았어? 이상 개똥 철학가의 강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승일입니다.
여행 먼저 할까요를 교과서로 해서 터키 여행을 하고 있는데 소설 속의 여행이라 그런지 상당히 깊이 있게 또 생각을 하면서 여행을 하게 되는 그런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부분에 제가 낭독을 하다 보니까 오늘 죽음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최호택 작가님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소설에 <laughs> 죽음이란 장을 넣어주셨는지 말씀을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죽음이란 얘기가 나왔어요.
네, 네, 예.
늘상 수필에도 죽음을 많이 쓰셨잖아요.
예, 예.
그러더니 오늘도 또 죽음이란 부분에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음, 왜 김군에게 죽음이란 강의를 하셨어요?
이 글을 쓰다 보면 죽음이라든지 뭐 삶이라든지 뭐 탄생이라든지 뭐 때에 따라서는 종교라든지 이런 거에 관심이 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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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제가 이제 평소에 그 죽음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
음.
사실 탄생과 죽음, 음. 그리고 혼인 세 가지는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 혼인까지 포함이 되는군요.
그럼요. 왜 그러냐면 혼인을 해서 그 후세를 생산하지 않으면, 새 생명이 나오지 않으면 탄생이라든가 죽음이란 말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필연적인 겁니다.
음.
그러니까 태어나서 또 혼인을 해가지고 후세를 생산하고 그러고 살다가 죽는 거.
아, 하고 죽는 거.
네, 이거 반복되지 않으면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기독교인들 중심으로 말씀드리면은 뭐 하나님이 주신 아주 그 인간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일이고, 다른 종교도 그 절대자께서 주신 그 우리가 꼭 해야만 하는 그런 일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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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 탄생은 부지불식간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에 뚝 떨어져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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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니 뱃속에서. 그리고 혼인은 때가 돼서 이제 그 내 안에서 씨가 여물면 과일들이 그, 그 열매를 떨어뜨려서 번식을 시키듯 사실 뭐 인간도 저는 같다고 봅니다.
음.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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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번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때가 언젠지는 몰라도 대충 이제 이십 넘어서 뭐, 네, 그때 되면 이제 그 열매를 맺기 시작을 하겠죠.
그렇죠. 이십, 삼십 대가 되면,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선택이 가능하고.
음, 음,
자, 죽음은 어떤가? 음. 예, 이건 피할 수 없지만 선택이 가능하지 않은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건 뭐냐면 두 가지인데, 음. 셀계 같은 데 가보면 이 죽음이란 말, 뭐 삶이란 말 이런 게 자연적으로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만듭니다.
어,
그래서 소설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제가 죽음이란 말을 거기다가 이제 끼워 넣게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음, 음,
그런데 죽음이라는 게 선택이 가능하지 않은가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혼인처럼.
음,
만약에 선택이 가능하지 않았다면 음. 절대자하고 연관시켜서 사정없이 때가 되면 딱 목숨을 걷어가겠죠.
음.
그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계세요.
아.
절대자가. 제가 좀 잠깐 부연하면 이제 그 몽테뉴가 수상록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음. 세상을 살아보면 음. 죽음보다 괴롭고 무섭고 견디기 힘든 고통이 얼마든지 있다는 겁니다.
음. 아.
그래서 어떤 때는 아, 이렇게 사느니 죽어, 죽는 게 나아, 죽고 싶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죽는 게 낫다. 음. 음.
그럴 때 선택할 수 있는 게 자살이다. 그래서 죽음은 선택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요.
아. 근데 선택이 결국은 자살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걸로 귀결되는 건가요? 그렇게 되면
아니죠. 이제 우리가 흔히 듣다시피 야, 죽을 용기면은 살면 되잖아.
살아. 그렇죠.
그죠?
어, 그렇죠.
아, 그렇게 살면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아, 자살 뭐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거 세상 막, 막 돌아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여러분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음. 아니죠.
죽음에 대해서 저하고 조금 더 대화하시고 싶은 분은 멀긴 합니다만 음. 경기도 양주에 있는 제 카페에 오시면 뭐 커피도 무료로 드리고 뭐 식사도 대접하고 밤새도록 토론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어. 음. 어.
철학가가 보기에는 그 문학인이고 음. 문학가가 보기에는 다소 철학적인 게 요게 이제 소설가나 그렇죠, 시인이나 수필가가 아닐까.
음. 좀 애매모호하네요. <laughs> 좀. <laughs> 그 경계가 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제를 음. 많이 다루게 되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은 이 문학하는 사람들이 음. 철학하고 그 현실 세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렇다고 또 뭐 철학자 이상으로 그렇게 앞서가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독일 같은 곳에서는 철학을 모르면 소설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건 무슨 얘기냐면 그 글 쓰는 사람들이 그만큼 철학적으로 단련이 돼 있고 공부도 많이 돼 있다는 얘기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헤르만 헤세나 뭐 니체나 이런 사람을 철학가로 봐야 됩니까?
음.
아니면 문학가로 봐야 됩니까?
문학가로 봐야 됩니까?
이 문제에 부딪, 부닥쳤을 때 문학하는 사람들 쪽에서는 문학가라 그러고 또 철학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철학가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렇다 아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상당한 공통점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네. 어. 김군하고 이 얘기를 나눴던 공간은 어느 공간인가요? 음.
페티예라는 그런 항구 도시가 있습니다.
네.
거기 가면은 물로 그냥 절로 걸어 들어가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물색이 좋고 해도 짱짱하고 뭐 그 바다에 그 일어나는 그 파도 잔잔한 윤슬 뭐 이런 게 사람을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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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머릿속으로만 상상을 해도 막 지금, 네.
네, 그래서 이제 안탈리아 그 해변을 걸을 때 김군을 물가로 들어가게 하는 그런 장면이 하나 나와요.
음. 음, 음.
물로 들어간다는 거는 뭐 이게 무슨 냇물도 아니고 바다에서 그런다는 거는 죽음을 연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묻습니다.
음. 음.
왜 거기 들어갈라 그래요? 음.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 오늘 같은 날이 죽기 좋은 날이라고, 죽기에 딱 알맞은 날이다 이런 얘기를.
음. 두 분이 아주 딱 맞네. <laughs>
근데 왜 자꾸 저를 보면서 얘기를 하세요? 그건 이제 그 소설, 아니 그건 소설 속에 나오는 여주인공 김군하고 <laughs> 남자 주인공하고 얘기지, 제가 왜 거기 남자 주인공이 됩니까?
아니, 소설을 쓰, 어, 소설을 써, 아니, 어차피 작가시니까 작가가 글을 쓰다 보면은 <laughs> 뭐 그 등장인물에 관련된, 어, 그런 것에 대한, 음,
예. 아니 근데 아닌 게 아니라 그런 저 김군이 옆에 있어가지고 같이 여행을 하면 좋기는 좋겠어요.
음.
이제 그런 날이 있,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죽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주제.
네. 음. 뭐 또 그런 정도를 읽으실 독자면은 또 나름대로 다 본인의 그걸 갖고 있을 거예요. 음.
실제로 뭐 죽음에 대해서 제 독자분께서 또는 이 유튜브 보시는 분께서 이렇게 생각을 음. 안 해보신 분이 있겠습니까?
음.
하다 보면은 별의별 생각 다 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정리가 되는 거니까 별로 그렇게 걱정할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우리 최호택 작가님께서 소설 속에 나오는 죽음에 관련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카페 칠육공으로 방문해 주시면은 맛난 커피도 대접해 주신다고 하니까 뭐 기회가 되시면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좀 무거운 얘기 같긴 했지만 다음 시간에 즐거운 얘기를 기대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